안녕하세요. 저는 압구정 노인복지센터의 강사 이선우입니다. 아, 코로나십구라는 무서운 전염병으로 여러분을 한동안 뵙지 못해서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옛날처럼 대면 수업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곡은 아, 요즘에 미스터 트롯에서 아주 인기를 끌고 있는 장민호의 남자는 말합니다입니다. 이 곡은 슬로우 락이며 또한 아주 전통적인 트로트 곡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불러보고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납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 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오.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빰두라라라 라라라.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요, 하나뿐인 나의 여자요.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기억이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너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오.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아. 이 남자는 말합니다 주법은 세 가지 주법이 있는데 처음에는 아르페조 베이스 삼, 일, 이, 삼, 베이스 삼, 일, 이, 삼 있고, 두 번째 주법은 우리가 고고 팔 비트 많이 했죠. 세 번째 주법은 클라이막스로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이런 주법이 세 가지 있어요. 그래서 주법은 별로 어렵지 않아 가지고 가사에 좀 신경을 쓰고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노래가 한번 같이 가사를 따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여행 갑시다. 여기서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셋 넷. 하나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이렇게 하고 이 절에 가서는 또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다. 이런 노래예요. 그리고 이 진행은 어떻게 되냐면은 일 절 가사로 해서 일 번 가로 해서 끝나고, 두 번째는 이 절 가사에 가서 두 번째를 끝나는데 거기에 달세노 코다 표시가 있어요. 그럼 달세노로 가서 나랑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클라이막스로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이렇게 가서 코다로 가는데 코다가 조금 어려워요. 코다는 쿵 오로지 나만 아는 자 사람아 셋, 넷, 둘, 둘, 셋, 넷, A 마이너 D seven G로 끝나는 곡이에요. 이게 재밌는 곡이니까 한 주 동안 열심히 연습하셔서 아주 내 거로 만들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